자, 제일 먼저 뭘 찾아요?
The nice car.
자, 여러분들이 6번 문장을 보면 그 길 위에 있는 멋진 자동차는 새 것입니다. 그쵸?
네.
새 것이 뭐가 새 거야?
New. 그 멋진 멋진
아니, 새 거가 뭐가 새 거냐고.
자동차.
예, 그게 주어인 거예요. 그게 주인공. 알겠죠?
네.
그래서 그 멋진 자동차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The nice car.
The nice?
Car.
예, the 예, nice car.
Nice car. On the
여기까지 와줘야 돼요. 예, 그리고 그러면 여기까지 된 거죠?
네.
예. 그 다음 뭘 쓰면 돼?
On the street. 그 길 위에 있는.
그렇죠. 이거를 써야죠. 자, 그 길 위에 있는.
On the street.
예, 위에 있는 하면은 on이에요.
네.
On.
The street.
예, 그 길이라고 했으니까 the street 되겠죠?
근데 왜 road라고 안 해요?
예, road도 되고 street 되는데 선생님 여기 street라고 해놨죠? 거리는 대부분 또 street이 될 수 있고 자전거가 다니는 길은 뭐 어디나 다 다닐, 아니, 자동차가 다닐 수 있는 길은 대부분 다 어디 다니지만 선생님 여기 street로 써놨죠. 그래서 예, 여러분들 The nice car on the street.
The nice car on the street.
여기서 실수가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자, 새 것이다 그래가지고 그냥 new만 쓰면 되지 않죠. 자, new의 뜻이 뭐예요?
새로운.
예, 맞아요. 새로운이에요. 새로운. 그럼 형용사예요, 동사예요?
동사.
아니, 형용사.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형용사.
근데 영어에서는 형용사는 뭐뭐 다로 끝낼 수가 없어. 형용사가 뭐뭐 다가 되려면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
be동.
예, be동사가 늘 도와줘야 돼요. be동사. 자, 여기에는 be동사 누가 와야 돼요?
Is.
왜죠?
A nice car이 한 개잖아요.
여기를 보세요. 주어를 찾아야 돼. 주어가 car였죠?
한 개.
3인칭?
단수.
3인칭 단수면 여기 누구 와야 돼요?
Is.
예, is가 오죠. 예, is new 하면 되죠. 예, the nice car on the street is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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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나 기억해 놓을 건, 아, 형용사 앞에 be동사가 와야 되는데 be동사는 누구를 보고 결정한다? 문장의 주어를 보고 결정하시면 돼요.
주어.
알겠죠?
네.
아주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읽어볼까? The nice car on the street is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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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고요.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그 학생들은 매일 운동장에서 축구를 합니다가 7번 문장이죠?
네.
예. 동사가 누구예요?
그 학생들.
아니, 동사.
아, 축구를 합니다.
축구를 합니다죠.
Play.
누가?
학생들.
그러면 그 학생들이 이 문장이 뭐가 되는 거예요?
주어.
주어, 주인공인 주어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영어는 주인공을 어디다 쓰기로 돼 있어요?
맨 앞에.
맨 앞에 쓰게 돼 있어요, 항상. 그러면 그 학생들 뭐라고 표현하면 될까요?
The students.
그렇죠. The students. The students. 예, 그 학생들은 우리 썼죠? 예. 그 다음 뭘 써야 될까요?
Play soccer.
예, 축구를 합니다에 해당하는 말을 써줘야 되겠죠?
네.
자, 영어로 어떻게 표현해요?
Play soccer.
Play soccer.
예, 써놨죠, 선생님이. Play soccer.
Play soccer.
Play soccer.
Play soccer.
예, play가 놀다라는 뜻도 되지만 운동을 할 적에는 그걸 하다, 우리말로 하면. 자, 악기를 하면 연주하다도 되고요. 알겠죠? 또 다른 말로는 연극. 연극 알죠? 예, 그것도 play예요. 예. 자, the student play soccer.
The students play soccer.
Play soccer.
Play soccer.
근데 언제 한다고? 아니, 어디서 한대요?
In the playground.
자, playground, 운동장이죠?
네.
예, in이든 on이든 써주면 되죠? 예. 자, on으로 하겠습니다. On the playground.
On the playground.
On the playground.
On the
On the playground.
On the playground.
On the playground.
그런데요, 예, 매일 한다고 나와 있네. 그럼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Every day.
예, every day까지 써주시면 되겠죠? 예, 써주세요. 예, on the playground
On the playground.
every day.
Every day.
예. Playground는 놀이터도 됩니다. 노는 곳에서 놀이터도 돼요. Every day. On the playground. Every day. 다 쓰셨어요?
네.
Every 띄고 day 쓰셔야죠. 됐나요?
네.
The students play soccer on the playground every day.
The students play soccer on the playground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그렇죠. The students play soccer on the playground every day.
The students play soccer on the playground every day.
잘하셨어요. 다음.
그 책상 옆에 있는 소녀는 나의 친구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쵸?
네.
예, 나의 친구입니다. 누가?
그 책상 옆에 있는 소녀.
소녀죠. 그래서 이 문장의 주인공은 누구?
그 소녀.
그 소녀. 어떻게 표현하면 되겠어요?
The girl.
그렇죠. The girl, the girl, the girl.
The girl. The girl.
까지 쓰셨나요? The girl.
The girl.
그 다음에 그러면 뭐가 와야 되냐? 이거야. 그 다음 뭘 써야 돼요? 주어가 우리 여기 썼죠?
나의 친구.
주어가 맨 앞에 와, 우리말에 맨 앞에 올 때도 있는데 이렇게 중간에 나왔죠?
네.
그 다음에 쓸 거는 이거야. 예? 주어 앞에 아직 남아있는 애들 있죠? 걔를 써줘야 돼. 자, 그러면 그 책상 옆에 있는 이니까 옆에 있는 이 뭐예요?
Next to.
Next to.
Next to the
Next to the 그렇지.
desk.
책상이니까. Next to the desk.
Next to the desk.
The girl next to the desk.
The girl next to the desk.
자, 나의 친구는 뭘까요?
My friend.
그런데 나의 친구입니다가 필요하죠?
Or. 네.
입니다. 자, 뭐가 필요해요?
Is my friend.
My friend.
여기 my friend 쓸 수 있죠? My friend.
My friend.
근데 주어가 누구예요?
3인칭 단수예요.
누군데요?
Girl.
자, 여기 한 명이죠?
네.
그래서 여기 뭐가 와야 돼요?
Is.
Is가 오는 거죠. 근데 is가 무슨 뜻이에요?
뭐뭐입니다.
그렇죠. 이다. 라는 뜻이 여기서는 예, 뭐뭐 누구입니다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똑같아. 자, 그 상자 안에 있는 장난감들은 작습니다.
작습니다.
뭐가 작은 거예요?
상자 안에 있는 장난감.
예, 그냥 딱 잡으면 장난감들이 작은 거죠?
네.
예. 그러면 뭐부터 쓰면 된다?
The toy.
장난감들부터 쓰면 되는 거죠?
선생님, 근데 S는 안 붙여도 되는 거예요?
그거 참. 왜요?
아니.
붙여야지.
장난감들이죠?
네, 근데 왜 저기 toy라고 하지?
아, 그건 너가 붙여야지. The toys.
The toys.
왜 S 붙이는지 다 알고 계시죠?
네.
왜죠?
네. 들이라고 써있어요.
예, 들, 그 뭐라 그래 보통?
복수여서.
복수라고 하죠. 한 개 있으면 단수, 두 개 이상 복수.
복수.
The toys. 그 다음에 뭘 쓰라고 그랬지, 선생님이?
아, 그 상자 안에 있는.
요 주어가 이렇게 중간에 나왔죠?
네.
그러면 그 앞에 거 먼저 쓰고 하는 거예요.
The toys 안에 있는.
In the box.
In이죠. 안에 있는은 in이잖아. 그쵸? 근데 어디? 그 상자. In In the box.
The box. In the box.
In the box.
In the box.
그 다음 뭘 써야 될까요? 작습니다요.
Are.
작다라고 하면 small이죠.
네.
작은이죠, 사실. 자, 그래서 작은 형용사예요. 니은으로 끝나면 형용사죠.
네.
형용사로 다자를 만들기 위해선 앞에 누구 붙여주면 돼요?
Are.
비동사를 붙여줘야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 누구?
Are.
왜 are이에요?
Toy가 복수여서.
예. 주어 보고 여기 비동사 결정하는 거라 그랬죠?
네.
주어가 누구예요?
3인칭 복수.
복수. 복수면 비동사 누구 써야 돼요?
Are.
그렇지. 잘 생각하신 거죠? 이해하셔요?
네.
다 이해됩니까?
네.
이해하실 수 있겠어요?
네.
예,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the toys in the box are small.
The toys in the box are small.
다시, the toys in the box are small.
The toys in the box are small.
됐죠? 다음 10번 문장으로 갈게요. 우리는 매일 영어 이야기책을 읽습니다.
We read.
자, 동사 누구예요?
읽습니다.
읽습니다죠. 누가 읽어요?
우리는.
그럼 우리는 이 문장에 뭐다?
주어.
주어죠? 자, 선생님 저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예, 지금 하나하나 같이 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냥 규칙이 발견이 되면 좀 더 쉬워지고, 아, 규칙은 알겠는데 단어를, 그거는 어떻게 하면 돼요? 하나하나 외워주세요. 나올 때만이라도. 알겠죠? 나는 너무너무 잘하고 싶어. 그러면 좀 더 열심히 외워주시면 돼요. 단어들은. 단어들은 외우지 않고 하는 방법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으면 좋겠죠?
네.
그냥 여기다 딱 뭐 알약 하나 먹으면 단어 1000개가 막 내게 되고, 응? 물 한 컵만 마셔도 그냥 <laughs> 그런 게 아직 없죠?
네.
예, 외우지 않으면 나도 모르고 다른 사람들도 몰라요. 알겠죠? 그러니까 차근차근 한 번에 막 몰아서 하지 말고 반복적으로 익혀주세요. 나올 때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저거 우리 벌댕기 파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다음, 그럼 우리는 뭐예요? We. 어? 이게 맨 앞에 있네? 그치?
주어.
그러면 여기 앞에다 쓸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어디로 가면 돼요?
맨 끝으로.
그렇죠. 여기 뒤로 오면 되죠? 뭘 쓰면 돼요?
동사 read.
읽습니다. 뭐예요?
Read.
그렇죠. We read.
We read.
We read.
We read.
자, 읽습니다까지 썼죠? 예. 그리고 뭘 써야 돼요?
영어
영어 이야기 책들.
책들.
English storybook.
English story 까지 와야죠.
Story books.
English.
Story books.
그렇죠.
Storybook
Storybook.
하면 뭐예요?
이야기 책들.
스토리가 이야기고 book이 책이죠?
네.
근데 한 권이에요, 여러 권이에요?
여러 권.
그래서 를 붙여주시면 되죠.
S를
Storybooks.
Storybooks.
We read English storybooks.
We read English storybooks every day.
오, 그렇죠. Every day까지 쓰면 마무리 되겠죠? 조금씩 조금씩 뭐가 보여요?
끝이 보여요.
끝이 보여요? <laughs> 끝이 보인다? 네, 좋은 거죠. 자, 읽어볼까요? We read English storybooks ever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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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자, 32쪽이에요. 그쵸? 예. 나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고 자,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는을 여기 선생님이 써놨어요. 이거 뭐예요?
Favorite.
자, 읽어볼까요? Favorite.
Favorite.
여러분들 최애 라고 여러분들 쓰나? 그거죠, 이게. Favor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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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좋아하는. 자, 이 문장의 동사 누구예요?
만나고 싶다.
그렇죠. 누가 만나고 싶은 거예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
네? 누가 만나고 싶어 하냐고.
나는.
나는이죠? 자, 나는이 이 문장에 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자, 불러주세요.
I want.
자, 만나고 싶다.
Meet.
자, 그냥 만나다는 meet죠? 그냥 만나고
싶다.
Meeting.
뭐 하고 싶다. 이렇게 돼 있죠?
Want.
예, want.
I want to meet.
Want만 하면 원하다고요. 그쵸?
Want.
Want to. 뭐뭐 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쓰면 돼요. Want to meet.
Want to meet.
만나고 I want to meet.
싶다.
I want to meet.
I want to meet.
I want to meet.
자, 누구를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
예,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를. 자, 뭐라고 할까요?
My favorite.
My My
친구. Favorite friend.
Favorite의 가장 좋아하는 이라는 뜻이 되죠?
네.
예, my favorite
My favorite friend.
friend. My favorite friend.
My favorite friend.
I want to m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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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favorite friend.
자, favorite friend.
Favorite friend.
I want to meet my favorite friend.
I want to meet my favorite friend.
까지. 자, 나의 계획은?
Plan.
나의 계획은 오늘 그 숙제를 끝내는 것이다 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 plan이라고 나와있죠?
네.
Plan이 뭐예요?
계획.
계획.
계획입니다. 자, 그럼 나의 계획은 뭐뭐이시다 그랬으니까 주어는 나의
나의 계획.
계획.
어떻게 쓰면 될까요?
My
My
나의 하면 my가 필요하죠?
네.
My plan 이라고 써주면 돼요.
Plan.
My plan.
My plan.
자, 근데 나의 계획 한 개예요? 여러 개예요?
여러 개.
여러 개.
아, 지금은 한 개죠.
아, 한 개.
하나죠? 단수의 복수예요.
단수.
자, 이다로 가야 되잖아요. 여기 것이다. 자, 나의 계획은 이다. 뭐예요?
Two.
Is. My plan is.
My plan is.
My plan is.
My plan is.
자, 뭐 하는 것? 그 숙제를 끝내는 것이다.
끝내는 것.
이렇게 돼 있죠? 자, 보세요. To 끝내다.
End.
Finish.
Finish.
예, to finish.
Finish the.
Finish.
Finish.
그 숙제.
The homework.
My plan is to finish the homework.
My plan is.
My plan is to finish the homework.
Finish the homework.
Today.
오늘.
Today.
Today. Today.
Today.
Today.
Today.
My plan is to finish the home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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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day.
자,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들 읽기 안 했죠?
네.
예. 여러분들 여러 가지 문장 변하는 것들, 만드는 것들 예를 보라고 일부러 읽기는 생략했어요.
네.
자, 집에서 읽기 연습을 더 해주시고요. 오늘 우리 몇 문장 했어요?
여섯 문장.
일곱 문장 아니에요?
일곱 문장.
네, 일곱 문장이죠? 일곱 문장 두 번씩. 알겠죠? 그리고 단어는 아까 우리 퍼즐 하면서 했던 그 단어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두 번씩.